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어, 이월 십칠일 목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욕 증시 혼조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뉴욕 증시는 우크라이나 지정학적 리스크가 지속된 가운데 예상보다 덜 매파적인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공개되면서 혼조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 플러스 영 점 영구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로 어, 장 마감되었네요. 우크라이나를 둘러싼 지정학적 리스크가 좀 지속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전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접경지대에서 일부 군 병력을 철수한다고 밝힌 가운데 이날 러시아 국방부는 크림반도에서 훈련을 마친 러시아군 부대들이 원주둔지로 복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서방이 지속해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임박설을 부각하는 데 대한 강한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반면 미국을 비롯한 서방 국가들은 실질적인 병력 철수가 관측되지 않았다며 경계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토니 블링컨 미 국무부 장관은 이날 어떤 군대 철수도 보지 못했다고 언급하면서 러시아의 주요 부대가 국경에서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국경을 향해 가고 있다며 우리가 봐야 하는 것은 정확히 그 반대라고 주장했습니다. 옌스 스톨텐베르그 북대서양 조약기구 사무총장 또한 이날 지금까지는 현장에서 긴장 완화에 어떠한 신호도 보지 못하고 있다면서 병력이나 장비 철수도 없었다라고 언급했죠. 이에 따라 지정학적 리스크가 지속되면서 지수는 장중에 이렇게 약세 흐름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장 후반에 이렇게 좀 빠르게 쭉 끌어올렸죠. 어, 페드의 일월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 이후 빠르게 낙폭을 만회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에프오엠씨 의사록에 따르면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로 당초 예상보다 더 빠른 속도로 금리 인상과 양적 긴축에 곧 나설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또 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가, 어, 칠십삼 번이나 등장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어, 시장에서는 공개된 의사록 내용이 다소 평이한 수준으로 예상보다 덜 매파적인 것으로 해석이 되면서 오히려 안도감이 형성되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대다수, 대다수 참석자는 인플레이션이 예상한 대로 내려가지 않을 경우 위원회가 현재 예상하는 것보다 더 빠른 속도로 완화 정책을 제거하는 것이 적절할 것이라고 언급했으며 이천십오 년 이후 기간보다 더 빠른 속도로 연방기금 금리 목표치를 인상하는 것이 타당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대차대조표 축소와 관련 현재 페드가 보유한 높은 증권 규모에 비춰 대차대조표의 가-, 상당한 축소가 적절할 것이라고 언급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이날 발표된 주요 경제 지표는 양호한 모습이었는데요. 어, 미 상무부가 발표한 일월 소매 판매는 전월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육천사백구십팔억 달러를 기록해 다시 회복세로 돌아섰고, 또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시장 예상치도 웃돌았습니다. 미 노동부가 발표한 일월 미국 소-, 수입 물가 지수는 전월 대비 이 점 영 퍼센트 상승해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시장 예상치를 웃돌았고, 또 이천십일 년 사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 선물 시장에 반영된 올해 삼월 연준이 금리를 이십오 비피 인상할 가능성은 오십오 점 칠, 그리고 오십 비피 인상 가능성은 사십사 점 삼 퍼센트로 나타냈습니다. 오십 비피 인상 가능성은 전날의 오십팔 점 구 퍼센트에서 하락해 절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시카고 옵션 거래소 변동성 지수를 나타내는 이 빅스 지수 전장보다 일 점 사일 포인트, 어, 마이너스 오 점 사구 퍼센트로 하락해서 이십사 점 이구를 기록했습니다. 국제 유가도 체크해 보면요. 이 더블유티아이, 네, 어제는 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일 점 오구 달러 플러스 일 점 칠삼 퍼센트 상승한 구십삼 점 육육 달러에 거래 마감되었는데, 네, 현재는 또 이렇게 하락, 하락하고 있는 흐름이 좀 보여지고 있네요. 그리고 이제 개별 종목으로 한번 좀 체크를 해볼까요? 네, 먼저 엔비디아가 이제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실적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 근데 이제 장 마감 후 이제 실적 발표가 한번 쿵 하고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끌어올리고 있다. 다시금 이제, 어, 약보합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음, 괜찮, 실적이, 예, 나쁘지 않게 나왔다라는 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좀 이제 이슈가 됐던 게 바로 이 나스닥에서 이제 그 구글 관련 이슈가 있었죠. 구글에서, 어, 앱, 구글이 예전에 애플처럼 이 개인정보 이용을 막는다라는 뉴스가 나왔어요. 그로 인해서 사실 가장 큰 피해를 받은 거는 구 페이스북, 메타죠. 네, 메타가 또다시 이 퍼센트대 하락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애플은 이미 지난해 개인의 모바일 활동 내역을 무단으로 외부에 유출하지 않기로 하면서 이 메타에 어닝 쇼크를 안겼어요. 근데 이 메, 어, 애플에 이어서 구글마저도 어, 이 개인 데이터의 제삼자 유출을 제한하면서 개인 데이터를 이용해 표적 광고를 해왔던 메타는 어, 또 추가, 추가로 타격을 입는 게, 어, 불가피하게 된 상황인 거죠. 그러면서 음, 사실 메타 같은 경우는 전체 매출액의 구십오 퍼센트를 광고에 의존하고 있는 사실상 광고회사인데요. 메타는 지난 이 일 장 마감 이후 이때죠. 어, 실적을 발표하면서 애플의 개인정보 정책의 변화로 광고 매출이 올해 백억 달러가량 주거, 줄어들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한번 쿵 하고 떨어진 이후 좀 힘을 못 쓰고 있다라는 점도 체크하시면 좋겠고, 결국에 이 구글 발표로 인해서 메타가 어, 또, 또다시 좀, 좀 하락세로 계속해서 흐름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겠어요. 이날 진짜 발표하고 나서 이십육 퍼센트 이상 급락하면서 시가총액이 하루 만에 이천삼백이십억 달러가 날아갔거든요. 지난해 일조가 넘었던 이 메타의 시총이 지금은 현재 육천억 달러 밑으로 떨어진 거죠. 어, 좀 이 지지부진한 흐름을 빠르게 살려낼 수 있는 음, 그 흐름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당분간은 좀 보수적으로 봐야 하는 종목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보면은 로블록스가 이제 어제 이어 또다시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요. 네. 이렇게 쿵 하고 또다시 어, 부진한 실적, 그리고 게임 고객 감소, 어, 사용시간 둔화 이런 게 뜨면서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대 급락했습니다. 정말 미국장에서는요, 실적이 안 좋다, 가차없이 이렇게 하락하는 흐름 정말, 어, 보여집니다. 정말 이제 좀 실적으로 어, 좀 어찌 보면은 좀 투명하게 주가가 움직인다고 봐야 할까요? 실적이 좋으면 푹 쑥쑥쑥 올라가기도 하지만 실적이 안 좋으면 이렇게 완전한 하락세를 보여주기도 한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또, 어, 아, 에이엠디 같은 경우도 또 하락을 했는데요. 에이엠디는, 에이엠디는 자일링스 편입 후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관련 수급적인 요인이랑 인텔이랑 이 경쟁 심화 우려가 되면서 삼 점 삼 퍼센트대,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하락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또 쇼, 쇼피파이 전자상거래죠. 쇼피파이 같은 경우도, 어, 엄청난 급락하는 흐름이 나타났는데요. 올해 매출 성장이 지난해보다 오십칠 퍼센트나 급감할 것이라는 발표에 이렇게 정규에서, 정규장에서 십육 퍼센트 이상 급락하는 흐름이 나타났고, 지금 또 시외에서도 여전히 하락하고 있는 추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아마존 같은 경우 그래도 플러스로 이렇게 마감을 했어요. 어, 소매 판매에서 온라인 매출이 급증했다라는 소식에 일 퍼센트대 이렇게 상승하면서 좋은 흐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좀 다른 종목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어제도 흐름이 나쁘지 않았던 에어비앤비, 어, 오늘도 괜찮게 흘러가고 있죠. 주가가 이제 회사 예상치를 웃돈 매출과 순이익을 발표하면서, 어, 오늘 마감한 장에서도 삼 퍼센트대 상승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윈리조트 같은 경우는요. 매출은 예상치를 웃돌았는데 손실이 예상치보다 컸다라는 소식에 이 퍼센트대 하락하고, 어, 또, 아, 식음료 쪽에서 눈여겨봐야 했던 종목인데, 아, 여긴 안 나오나요? 크래프트나인즈가 있어요. 크래프트나인즈가 시장 예상치를 웃도는 사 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주가가 오 점 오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또 이 인플레이션 시기에 높은 가격 결정력을 갖고 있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죠. 그래서 식음료 쪽에서 흐름 좋은 섹터, 그러니까 종목들도 있다라는 거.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게 움직이는 종목 많죠. 어제 같은 경우는 뭐 씨제이 프레시웨이라든가 계속해서 공부하시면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처럼 미국장은 실적에 의해서 정말, 어, 투명하게 <laughs> 급락과 이 급등이 보여진다라는 거 여러분들 미국 주식 하실 때 꼭 체크하시면 좋겠네요. 자, 뭐 오늘 그래서 이렇게 좀 혼조세로 장을 마감했지만 어쨌든 긍정적인 건, 어, 장 후반에 에프오엠씨 회의록으로 인해 쭉 끌어올려서 마무리되었다라는 것. 그럼 저것도 또 우리나라 장 그렇게 크게 뭐 하락 걱정을 하진 않겠지만 오히려 저희가 걱정되는 건 너무 상승 출발할까 봐. 상승 출발하면 외국인 기관 일단 물량 한번 쭉 밀, 이렇게 매도하면서 지수 밀릴 수 있다라는 점 꼭 체크하시고요. 물론 그들의 매도량이 그렇게 많지 않다. 오히려 개인의 매수가, 어, 뒤 밑에서 받쳐준다 하면은 또다시 어제처럼 좋은 양봉의 흐름, 어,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그래서 주식 누나가 오늘도 빨간색 코트를 꺼내 입고 왔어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오늘도 빨간색 장대 양봉, 어, 기대해 보면서 우리 오늘 이따 또 한 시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서 같이 공부해요. 그러면, 어, 이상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오늘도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